동남아 순회 공연을 무사히 망치고 돌아온 꾸러기 품바 공연단의 단장 춘삼이를 소개합니다. 인생 뭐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생 뭐 있나 인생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인생 신나게 사는 거야. 골치 아픈 사연 전쟁 같은 인생 모두 다 던져버려. 나를 위해 쓰고 뭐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인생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최하로 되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어둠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꽃바람이 불어 웃음꽃 피나. 인생 뭐 있나 인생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인생 신나게 사는 거야. 왜 과일하노? 인생 뭐 있나 인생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인생 신나게 사는 거야. 고치 아 <laughs> 나를 위해 쓰고 뭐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인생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제일 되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어둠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꽃바람이 불어 웃음 꽃피나. 인생 뭐 있나 인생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인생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인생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인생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에이, 아니야, 그만해. 에이, 아이, 그만해. 그만, 그만해. 봤냐? 봤냐고. 숙소 들어가면 우리 버드가 그래요. 아니 단장이 돼갖고 에? 뭐 그렇게 사람들 인기도 없고 반응도 없고 그냐고. 봤냐고. 봤냐고. <laughs> 어? 세상에서 제일 추접한 것들이 거지 입고 먹는 거 껄떡거린 것들이야. 왜 왔어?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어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골치 아픈 사연 전쟁 같은 인생 모두 다 지워버려. 나를 위해 쓰고 너 뿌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있어 사는 거지. 지금부터 배타고 하는 거야. 하루 하루 나를 위해 살면 아픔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흘러오는 웃음꽃 피는 인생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One, two, three,
반응도 별로 없구만은 지라고. 괜히 나와갖고 분위기만 좆되게 만드네. 참. 잘 놀고 있는데 분위기 좋았는데 갑자기 참, 왜 나온 거예요? 맞아, 맞아요. 우 한번 해. 우. 음. <laughs> 그렇지. <laughs> 여러분은 본 버드리의 실체를 보고 있는 거예요. 앞에서 막 앙앙앙 이런 게 귀여운 것 같죠? 성질 족같은 년이에요, 저거. <laughs> 저희 꾸러기 공연단이 가장 추구하는 공연이 어떤 공연이냐? 바로 애들이 예, 그때그때 상황에 정말 연출되지 않은, 짜여지지 않은 그런 공연을 하고자 하는 게 가장 큰 취지입니다. 어, 잠깐 이렇게 나와서 인사드린 우리 버드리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나 할 때는 웬만하면 나오지 마. <laughs> 틀려, 레벨이 틀리지. 단장 놀고 있는데 씨 와갖고 그 까불면 되겠어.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laughs> 한번 살려주라. 아이고, 이런 게 나한테 잘 오지도 않잖아. 왜 날마다 이러냐, 이 개뿌리나 씨. 이럴 때 한번 좀 가오 한번 딱 살려주고 그래야지. 맞아, 맞아요. <laughs> 그래요. 예, 그래요. 그러면 바로 이어서 어차피 또 얼굴을 비쳤으니까, 예, 또 그냥 다음 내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전파리 품바나 어, 나팔 품바나 청이 나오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아이고 또 이러네. 맞아, 맞아요. 그래서 바로 이어서 어, 그럼 내가 물어보고 여러분이 원하는 사람 내가 이번에 나오라 그럴게요. 알았죠? 어, 시간도 여러분이 하라는 대로 할게. 십 분만 하고 가라면 십 분만 하고, 뭐 오 분만 하라면 오 분만 하고, 삼십 분만 하라면 삼십 분만 하고. 그러면 박수로 한번, 예, 박수로 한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박수를 쳐? 완쾌된 거 맞아? <laughs> 자, 어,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식구들도 어차피 저희 팀에 있으니까 이러지 딴 데 가서 다 메인으로 정말 에이스로 다 이렇게 뛰셨던 우리 품바님들입니다. 자, 우리 나팔려 품바님 나와라. 박수와 함성! 팔십팔 명 나왔네. 팔십팔 명. 자, 우리 전파리 품바님 나와라. 박수와 함성! 백십팔 명. 음. 우리 청이 나와라. 박수와 함성! 구십이 명. 우리 버드리 나와라. 박수와 함성!
물어보 내가 미친놈이지. <laughs> 춘삼이가 더해라. 박수와 함성. 박수를 안 차지 멍청아. <laughs> 뭐 집에 초상 났어. <laughs> 왜 이렇게 슬피 울어. <laughs> 자, 그러면 어, 약속한 대로 바로 이제 버드리 품바 나오라 그럴게요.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사실상 어, 여러분들도 이제 그 인이 좀 배겨야 돼요. 저희들이 나와서 공연 도중에 이렇게 선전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불만을 이렇게 표출하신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꼭 공연은 재밌게 보시다가 꼭 뭐 하나 선전한다면 가신 분들이 있어. 그러지 마. 안 사도 괜찮아요. 아니야말로 내가 선전한다고 다 사줘봐라. 금방 떼부자 돼. 내가 안 샀다, 사기 싫다, 나는 이미 샀다 하신 분들은 맞아 맞아 저거 좋아 좋아 이렇게라도 해주고 있으면 안 사실 분들이 또 사실려고 생각하는 분들이 기분 좋게 만원 꺼낸다 이 말이야. 나는 딱 살려고 하고 있는데 아야야 저거 야야 판다 판다 가봐. 이 씨발아 사는 사람도 창피해서 안 살라 그래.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사람 속에 장사된다는 말이 있어. 내가 이미 샀거나 필요 없는 사람은 말이라도 맞아 맞아 좋아 좋아 알았죠? 자, 연습해봐. 맞아 맞아 좋아 좋아. 내일은 더 낫겠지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사는 게 우리네 삶이 아닌가 싶어요. 계신 분들도 절대 용기와 희망의 끈 놓지 마시고 항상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꿈을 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부자로 사는 것도 좋지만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꿈을 가지고 사는 게 진정한 삶이 아닌가 싶어요. 스무 살에 죽은 어린애들이 불쌍한 게 아니라 팔십까지 살면서 아무런 꿈도 희망도 없이 그냥 사는 사람이 더 불쌍하다 그럽니다. 내일 당장 죽더라도 평생을 살 것처럼 꿈을 가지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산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다 밝게 빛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용기와 희망의 끈 놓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렷 경례.
아, 세, 세, 치, 세, 세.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뛰며 무엇하나. 슬피 우는 너를 두고 나만 어찌 행복하랴.
친구야 인생은 어울려 가는 길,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이 한 세상 살아갈 때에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빵 한 조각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마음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여러분 서러워 마요 서러워 마요. 이 한마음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떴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이 씨부라 앵콜 안 하면 이제 대가리 안 든다. 참 진짜 누가 노래 잘해서 앵콜 하라 그러냐. 그래도 또 앞에서 또 어찌됐든 간에 잘하든가 뭐든 간에 또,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하고 있으면 좀 끝나면 앵콜도 좀 해주고 뭐 얼마나 좋아. 아니 멍청아, 끝난 다음에 지금 말하고 있네.
<laughs> 형님 그렇잖아요. 에? 형님도 집에서 다 어? 형수님하고 막 하는데 밑에서 막 어, 어, 이래봐 하고 싶겠냐? 좀 못해도 밑에서 엉, 엉 이래. 우리 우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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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고 싶지. 밑에서 어. 맞아 맞아. 맡기는 개가 몽둥이를 맞냐. <laughs> 근데 희한하게 희한하게 이 저희들이 이렇게 전국적으로 다니다 보면 이 모텔 생활을 많이 해요. 모텔 생활을. 근데 희한하게 이 한 새벽 세 시 정도 되면 옆방에서 이상한 그 여자 그 목소리 있잖아요. 근데 그게 다 틀리대. 보통 여자들이 음, 음, 이래야 되잖아. 어떤 엄마는 울어. 어, 어, 하고 싶겠냐고. 어차피 여기 계신 분들 우리 그 이제 성인들이잖아. 이 새끼 애기가 하나 있네. <laughs> 너 몇 살이야? 어? 몇 살? 열세 살. 너 아저씨가 혹시 말하는 거 알아듣겠냐? 모르지. 네가 알면 네가 까지는 거다. 누구랑 왔어? 할머니하고. 아저씨가 뭐 하나 물어볼 게 알겠으면 알겠다, 모르겠으면 모르겠다 해야 돼. 앞산에 딱따구리는 없는 구멍도 잘 판디. 우리 집에 신랑은 있는 구멍도 못 파네. 알아먹겠냐? 몰라? 음, 좀 보고 있어도 돼. 음. 이거 알아먹으면 골치 아프다. <laughs> 열두 개만 줘 그래도. 음. 그래. 우리 장차 어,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하고. 할머니 어디가 할머니야? 할머니 그래. 할머니한테 잘하고 엄마한테 잘하고 알았지? 음. 너가 할머니가 사람 같으면 역값 주지 안 주겠냐마는. <laughs> 항상 그 어른 공경할 줄도 알고 알았지? 요즘 참 자라나는 청년들 보면 마음이 안타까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진짜 저희 어릴 때만 해도 이 운동 하나 얻으시려면은 아침에 새벽에 나가고 그냥 때깔비다가 진짜 논매다가 밤매다가 콩매다가 예, 한 일주일을 그 해가 놓고 엄마 저 운동 하나만 사주세요 요랬네. 근데 요즘 것들 봐봐. 이건 뭐 친구랑 이야기하는 건지 엄마랑 이야기하는 건지 몰라. 그러잖아. 사주라고. 아, 사준다며. 아, 나 아, 사주라고. 이런 새끼가 나중에 판사되고 검사되고 대통령 되면 뭐 할 거예요? 맞아 안 맞아요? 어른을 공경하고 엄마 무서운 줄 알고 어른 무서운 줄 알아야 나중에 그 사람이 나라님이 돼도 국민 무서워하고 사람 무서운 줄 안다 이 말이야. 맞아 틀려? 뭐만 이런 건 알아먹겠지? 알아먹겠냐? 알아먹으면 이 새끼야 역값을 줘야 될 거 아니냐. <laughs> <laughs> 그래, 항상 어, 어른들한테 잘하고 그래야. 음. 그래서 참 조기 교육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진짜 계산적으로 우리나라 요즘 아이티 강국이라 그래가지고 어, 디지털 쪽으로 이쪽으로는 참 머리가 비상한데 진짜 어른 무서운지도 모르고 사람 무서운지를 몰라요. 예, 웃고 조용하고 있으면 그 사람은 좀 만만하게 봅니다. 그죠? 근데 꼭, 예, 동네에서 이런 것들은 꼭 무서워해요. 근데 진짜 무서운 사람은 말없이 묵묵히 있는 사람이 가장 무섭다라는 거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지금 보면 우리 카페도 그렇고 이 각설이들을 가지고 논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냥 조용히 있을 때 너희들도 조용히 있는 게 참 좋아요. 괜히 눈깔 돌면은 너희들 개피 봅니다. 진짜 내가 지금은 이렇게 꾸러기 단장으로 이렇게 있지만은 나도 한가닥 했던 놈이야. 내가 태권도가 삼 단, 유도가 이 단, 합기도가 사 단, 강간이 구 단이야. 아는 개들이. <laughs> 아멘. <laughs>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 시간도 이제 얼추 된 것 같아가지고 어, 한 노래 한 두 곡이면 아, 우리 이제 진성님도 도착하시고 오늘은 좀 일찍 어, 시작해서 어, 버드님이 어, 바로 어, 이어서 어, 나와서 또 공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계신 분들 아까도 낮에 보니까 지금 우리 팀을 보면 너무나 짱짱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나팔려 품바님도 그렇고 우리 어, 전파리 품바님도 그렇고 지금은 또 우리 청이 청이까지 참 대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 좋아하는 팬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도 혹시라도 어, 노파심에 어, 말씀드리면 청이 할 때 혹시 전파리 품바님 팬들 계시면 기다려 주시고 청이 품바님 할 때 응원해 주시다가 나중에 전파리 품바님 나왔을 때 많이 응원 더 해주시고 아셨죠? 또 전파리 품바님 하고 있을 때 또 나팔리 품바 팬이 있어요. 예. 근데 꼭 하고 있는데 이따가 언제 나와요? 나팔년은 언제 나와요? 버드리는 언제 나와요? 막 이런 말하면 되게 맥이 좀 빠지네요. 그래서 한 식구 꾸러기 공연단 전체적으로 좀 이뻐해주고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셨죠? 음, 그래도 참 이 경기도권에 오니까 이 배움이 가득하신 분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방금방 알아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신 분들, 음, 밤이 짧은 연인들, 어, 요거 하나만 하고, 어. <laughs> 근데 혹시 경기도권에서 오신 분? 몇 분 안 오셨네? 외지에서 오신 분? 오. 예, 버드리 보러 오신 분?
저보러 오신 분 다 봐도 이렇게 배우신 분들이 이렇게 많아. 말이라도 이렇게 해준 거 얼마나 고맙냐. 어. 고맙습니다. 근데 딱 보면 이 보는 수준이 다 틀리더라고요. 이 전파리 품바님 참 보면 좀 모질하게 보이잖아요. 이게 어떤 분들이 그 전파리 품바님 좋아하시면은 노숙자, 예, 노름꾼, 사기꾼 이런 사람들이 참 모질해 보여서 좋아. 예. 여기 솔직히 버드리 많이 좋아하시죠? 진짜 버드리 공연 보면 막 화끈해. 스트레스가 풀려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버드리를 좋아하냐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는 여자들, 어, 개 깨진 여자들, 주식하다 망한 여자들, 소방 맞은 여자들, 맞죠? 근데 저 좋아하신 분들 더러 계십니다. 저는 딱 봐도 있어 보이고 좀 배움이 있어 보이잖아. 근데 보통 저 좋아하는 사람들은 판사, 검사, 의사, 변호사, 씨이오, 사장님. <laughs> 저 보러 오신 분들 박수 한번 맞춰보시죠. 음. 그럼 내 가치는 내가 세우는 거야. 내가 지금은 힘이 없고 내가 지금은 좀 어려운 것 같아도 한 발짝 한 발짝 가다 보면 못 이룰 것이 없다 그래요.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하해불택 세로하면 능치기심이고 태산무량 토양하면 능성기고라. 이 씨부랄 뭔 말인지 알아야 박수를 쳐주지. <laughs> 아무리 그 태산도 한 줌의 흙도 어, 아꼈기에 그 태산을 이룰 수 있었고, 그 화해와 같은 너 그 깊은 물도 한 방울의 물을 소중히 여겼기에 그 깊이를 이루었다. 아무리 큰 산도 멀리서 보면 아름답고 이뻐 보이지만 직접 가서 가까이서 보면 쓰레기도 있고 이끼도 있고 돌도 있고 썩은 나무도 있다고 합니다. 계신 분들 하나하나 다 모여서 큰 산이 되듯이 여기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어, 이 나라가 나라가 발전이 되고 작아서는 여러분 가정도 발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계신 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렷! 경례!
취, 쉬, 하, 하, 세, 세. 안개 자욱한 깊은 밤 골목길 우리는 어깨를 감싸고 안녕이 싫어서 헤어지기 싫어서 가까운 눈빛 오가네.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 놓지를 못하고 뛰던 마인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짧은 맘이 너무나 야속해. 짧은 맘이 너무나 야속해. 우리 사랑 위에 아까운 이 밤이 조금 더 길 순 없을까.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참은 손 놓지를 못하고 뜨거운 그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나 엉덩이가 섹시하잖아. 짧은 맘이 너무나 야속해. 짧은 맘이 너무나 야속해. 우리 사랑 위에 아까운 이 밤이 조금 더 길 순 없을까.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참은 손 놓지를 못하고 뜨거운 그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티, 티, 티. 아이고. 그 영혼 없는 박수 치지 마시오 그냥. 야, 확실히 이쪽이 분위기가 참 좋아. 이 서울로 따지면 이쪽은 진짜 압구정동. 여기는 서울로 따지면 시발 저기 그 가리봉동 이러네. 좀 같이 좀 크게 좀 해주면 얼마나 좋냐. 아유. 이쪽 노래가 끝났다.
음. 이쪽 분들 봐봐 얼마나 열심히 잘한가. 이쪽 노래가 끝났다. 아유, 뭐 느끼는 거 없어. 노래가 끝났다. 죽은 사람 방구 소리도 그것보다 크다. 씨. 사람이 솔선수범, 남이 시켜서 하면요 짜증나고 힘들어. 이 계란도 스스로 깨어서 나오면은 한 마리의 병아리가 됩니다. 근데 남의 깨봐 결국 후라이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 생각을 바꿔야 돼. 사람이 생각이 바뀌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음. 노래가 끝났다. 음. 멀리서 배우지 말고 가까운 데서 배워. 노래가 끝났다. 에? 아, 여기는 이렇게 하니까 크게 하고 여기는 작게. 에이프리나 꼭 못한 것들이 핑계가 많았어. 아직도 가면 이쪽도 노래가 끝났다. 씨부라 좀 낫긴 낫네. 왜 이러니까 크게 하고 이러면 작게 하냐. 이쪽 봐봐 이 멍청이들아. 이쪽 노래가 끝났다. 씨부라 더 크다 더 커. 뭐. <laughs> 아, 오셨다고? 아, 그러면 어, 아유. 뭔 앵콜이야 멍청아. <laughs> 진성님 오셨다니까 무슨 앵콜이야. <laughs> 에, 고맙습니다. 아유.